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함께 식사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교회는 함께 성찬을 나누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방역도 모두 풀리고 거의 다 풀렸죠. 예. 교회도 이제 마스크만 쓰면 온전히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역이 풀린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 대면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코로나 이전처럼 많지는 않은데요. 여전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예배에서 제일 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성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세례식도 이렇게 많이 못했고요. 특히 이제 온라인 성찬 같은 걸 준비하고 실제로 해보기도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죠. 그래서 오늘은 성찬에 관한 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이 책, 윌리엄 윌리몬이 쓴 오라, 주님의 식탁으로입니다. 이 책은 제가 4월 말에 소개했던 기억하라, 내가 누구인지를 그 책과 연결되는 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처음 쓰여질 때부터 그렇게 기획된 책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저자도 똑같고요. 책의 형식도 비슷한 것으로 봐서는 아마 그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기억하라, 내가 누구인지를, 그 책은요, 세례에 대한 책이었고 이 책은 성찬에 관한 책이거든요. 세례와 성찬, 네, 개신교에서 인정하는 두 개의 성사를 각각 다루고 있습니다. 보통 성찬에 관한 책이라고 하면 좀 딱딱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하셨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분석하고 또 그것을 오늘날의 예전에서 어떻게 다루고 또 신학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고 등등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좀 딱딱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그렇게 딱딱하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식사로부터 시작해서 주님의 잔치, 성찬 등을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책에서 특히 이야기하는 성찬의 중요한 부분은 바로 식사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 함께 식사하는 자리는 참 즐겁죠. 또한 식사를 통해 우리는 서로 교제하고 또 공동체가 됩니다. 식구라는 표현에서 그런 부분을 우리는 좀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우리는 주님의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주님과 함께 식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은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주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잔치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는 시간이 됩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하게 되면서 교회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 예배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방역이 거의 풀린 현재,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여전히 대면보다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는 다시 고민을 하고 있죠. 온라인 예배도 예배로서는 괜찮지만 아무래도 교회로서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로서 또 공동체로서의 느낌은 온라인으로는 많이 부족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다시 대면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나누면서 공동체로 하나가 되는 모습을 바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2년이란 시간 동안 드린 온라인 예배 경험은 사람들로 하여금 대면 예배로 나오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온라인 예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일어나서 TV나 컴퓨터 앞에 딱 앉기만 하면 예배를 드릴 수 있죠. 아니, 더 편하게 자리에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딱 들고 그냥 예배를 드리는 모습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편한 환경에 적응해 버렸기 때문에 대면 예배가 활성화가 되려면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일각에서는 꼭 대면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대면 예배가 갖는 그 현장성과 교제의 모습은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대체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3월 초에 이렇게 팔 골절 때문에 수술받기 위해 이렇게 입원했을 때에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온라인 예배는 공동체의 이렇게 풍성함을 대부분이 포기한 정말 이렇게 최소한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렇게 공연을 보는 느낌이 들기도 했고요. 그래서 코로나 방역이 해제되고 있는 지금은 대면 예배를 함께 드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사람들은 온라인 예배에 너무 많이 적응해 버렸거든요. 이럴 때 누구나 쉽게 생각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대면 예배에 대한 장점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성찬이 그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온라인 성찬과 대면 성찬은 아무래도 그 느낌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더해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잔치로서의 성찬, 또 함께하는 성찬의 모습이라면 그 차이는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공동체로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던지는 성찬에 대한 이야기가 더 의미 깊게 다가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함께 식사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교회는 함께 성찬을 나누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주님의 성찬을 기쁨으로 나눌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의 성찬을 함께 나눔으로써 회복의 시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